열 시 사십 분이 되도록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요 매도에서 요거, 요 익청 못하고 올라온 것은 좀 아깝고요. 좀 아깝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위가 지금 이렇게 지금 매도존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 고점을 준다면은 요 매도는 한번 감명을 해, 해, 해 보겠고요. 예. 에스앤피 수급은 지금 매도입니다. 자, 요, 이제 요, 여기 이제 이 항생을 보면은요, 저 빨간 선 아래에 이렇게 지금 지수가 내려와 있는데 수급은 지금 매수죠. 어, 매수존에 지금 수급이 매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점에서 항생을 매수하라 그랬는데 지금 요것이 이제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에, 아, 수급이, 예, 그 당시에 요 수급이 매수죠. 매수. 이제 이런 패턴이 완빵자리예요. 자, 그래서 저점에 내가 매수하라 그랬는데, 하라고 했는데, 어, 그것이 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뭐 대박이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은 직전 고점을 뚫는다 그랬더니 정말로 직전 고점을 뚫었죠. 그죠? 예. 이런 거 하나만 켜놓으면 좋은데, 그죠? 이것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네, 지금 이제 고점을 뚫어주는데요. 자, 요거는 자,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예. 지금 매도존이고요. 자, 수급도 지금 매도존이고, 자, 자, 매도존에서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매도로 진입을 해놓고 있는데 조금 수익 주다가 다시 올라오고, 수익, 수익을 주다가 올라오고, 어, 지금 한 이십 분이 지금 지나고 있는데요. 아, 상당히 지금 애를 먹이고 있네요. 아, 자, 상당히 애를 먹이고 있는데 지금 이십 분을 갖다가 지금 버팅기고 있어요. 어허, 이거 참말로. 자, 자, 지금, 자, 우리가 진입하고 두 틱 올라왔네요. 두 틱. 두 틱은 올라와서 잘 됐고. 자, 진입은 잘 된 것 같은데, 어, 장이 빠지지를 않습니다. 어, 장이 빠지지를 않고, 어, 자, 자, 장이 쭉쭉 좀 빠져줘야 될 텐데, 자, 우리가 지금 매도존에서 지금 매도를 진입은 잘 됐는 것 같은데, 장이 안 빠집니다, 지금. 어, 환장하겠네요. 환장하겠어요. 자, 그러면은요, 일단 요거 내려와 줄 때, 예, 일단 요거 청을 하고, 어, 다시 고점을 갖다 한번 잡아봅니다. 예, 청을 하고, 청을 하고, 저기, 어, 팔십에서, 예, 일단 청을 했습니다. 청을 했고, 어, 요 위에, 어, 예, 어, 요 위에, 어, 팔십에서 요, 여기죠. 어, 자, 이 팔십에서 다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항생인데요. 자, 항생 이 고점에서 지금 역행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행. 어, 어떤 역행인가 하면은, 자, 콜이 그 이렇게 고점에 올라올 때요. 콜이죠. 이렇게 고점에 이렇게 올라올 때, 그러면 풋은 이렇게 저점이 되죠. 이렇게 저점이 되는데, 이거는 풋이고요. 그런데 시간이 이제 지나갖고 풋은 저점을 깨는데, 그럼 콜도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 이, 이렇게 저점을 깨는데요. 그러면은 콜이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거 돌파를 안 해요. 어, 그래서 그 역행이 지금 요, 요 항생에서 올라왔고, 그 힘으로 지금 이렇게 쭉 빠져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항생이 수급이 매수가 강하단 말이에요. 지금. 지금, 지금 매수가 강합니다. 어, 그럼 이것도 반등이 아주 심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항생도 요 밑에서 어디에서 이 매수를 잘하면은, 어, 어, 매수를 잘하면은 이거 반등이 크게 나온다. 아, 그렇게 보-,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항, 또 옵션에서 또 고점에서 역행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지금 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짧게, 짧게 네틱이 나왔습니까? 나오고 다시 팔십의 고점을 잡으려다가 이거 아무래도 좀 이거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예, 이거, 자, 이거 큰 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예, 여기가 고점이, 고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육십까지 오네요. 자, 우리가 이 육십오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여기가 육, 우리가 진입한 게 여기거든요. 여기서 이십 분 동안 잘 버팅겼는데, 이십 분 동안, 아, 우리가 진입하고 세 틱, 아, 두 틱 올라와, 두 틱. 자, 그러면서 이십 분 동안 잘 버팅기고 빠지면은 여기까지는 빠진다라고 봤는데, 요 지금 여기가 일 피입니다. 자, 이 일 피를 조금 이 사공에서 나왔어요. 아, 참, 참 안타깝습니다. 그, 그때가 여기가 수급이 매도, 아, 저거, 저 매도존이고, 아, 매도존이고, 에스앤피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고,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이십 분을 잘 버팅겼는데 다시 이걸 이, 이 고점 잡으려다가, 예? 다시 이 고점을 잡으려다가 그냥 이걸 갖다 놓쳐버렸습니다. 자, 매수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수존이 잡혀야 됩니다. 여기에서 지금, 지금 안 잡히고 있어요. 예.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근데 했어야 오늘, 오늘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데, 아, 이십 분 동안은 아주 잘 버팅겼는데 그, 그 고비를 못 넘겼습니다. 자, 국선을 갖다 마감을 합니다. 예, 마감을 합니다. 자, 오늘, 오늘 참 많이 벌었습니다. 오만, 오만 칠천 원 벌었어요. 아, 참 많이 벌, 참 많이 벌었는데, 아, 그래도 손실 아닌 것에 시장에 감사를 하고요. <laughs> 예, 많이 벌었죠. 예, 손실 아닌 것에 감사를 하고, 어, 하여튼 뭐 손실만 아니면은 또 수익은 언제든지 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참, 음, 안타까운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여기서, 여기서 진입을 해가지고, 진입을 해가지고 한 이십 분을 갖다가, 어, 사투를 벌였는데 하도 안 빠지길래 조금 줄 때, 어, 끊었더니, 어, 끊었더니 결국에는 내가 여기까지는 목표가를 봤는데, 봤는데, 어, 여기까지는 흰선 아래까지는 보장이 돼가 있는 수였는데, 어, 끊고 다시 이 고점을 받는다는 것이, 어, 그냥 쭉 빠져버렸죠. 어, 조금 안타깝지만서도 그래도, 어, 계좌가 손실 아닌 것에 감사를 드리고요. 잠시 후 두 시부터는, 어, 나스닥과 어, 항생, 예, 나스닥과 항생을 가지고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고점이 잡히는 거 보면은, 어, 가격은 요 육 점 이이하고, 어, 여기에 육 점 일육이 있습니다. 육 점 일육, 육 점 일육. 그래서 콜이 올라와서 상대 저가, 콜이 여기서, 여기서 육 점 이이까지 왔단 말이에요. 아, 근데 내려, 내려오는 풋은 여기서, 어, 육 점 일육까지 왔죠. 여기서, 여기서 동일가가 이렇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진입도 잘 됐고, 우리가 진입하고, 여기서 진입하고 두 틱 올라갔어요. 두 틱. 그럼 초정밀하게 잘 진입을 했는데 이십 분 동안 안 빠지니까 조금 줄 때, 어, 익청을 하고 다시 고점을 잡자, 이런 생각이 오히려 이 대어를 갖다가 놓치는 계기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국수를 마감하고요. 어, 잠시 후부터는 우리가 나스닥과 항생을 매매하겠습니다.